반갑습니다. 오늘 확인된 흥미로운 테슬라 소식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다음 주 월요일 같은 경우 미국은 현충일로서 장이 열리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영상은 바로 사이버 트럭의 인기입니다. 어떤 차량이 단순히 등장만으로 이런 반응을 끌어낼 수 있는지를 생각해보면 사이버 트럭이 가지고 있는 경쟁력이 얼마나 큰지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이버 트럭의 생산 능력 역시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사이버 트럭 관련 내용을 팔로잉 하시는 그레거 트럭님께서 공유해주신 내용에 따르면 이번 주 하루 생산량 피크를 찍었는데 하루에 250대의 사이버 트럭을 생산하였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건 물론 하루 피크 생산량이기 때문에 이를 일반화시키는 것은 어느 정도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계속해서 사이버 트럭 생산 능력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건 분명 사실이고, 또 이 피크 수준만 유지된다 하더라도 벌써 의미 있는 수준의 사이버 트럭을 생산할 수 있다는 거 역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흥미로운 내용이 척쿡시로부터 확인되기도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구간이 거의 척쿡시의 비보호 좌회전 구간이라는 고유 명사로 불리는 구간이죠. 그런데 이 구간에서 이제 더 이상 척쿡시는 테스트하지 않습니다. 벌써 FSD가 충분히 잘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목격된 게 운전자 보조 시스템 오퍼레이터가 이 척쿡시의 비보호 좌회전에서 다시 테스트를 진행하는 게 목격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것만 가지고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는 없지만 이번에 직원들 내 배포가 되었던 12.4 버전에서도 척쿡시 비보호 좌회전을 테스트한 게 아닌가 추정이 되며 너무나 당연하게 또 완벽하게 비보호 좌회전을 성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밖에 테슬라 FSD 시각화와 관련된 흥미로운 내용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지금 아서님께서 공유해주신 이 영상을 보면은 아주 흥미로운 장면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All right, so take a look at this.
지금 보시면은 이 시각화에는 황색 곡선의 중앙선이 나오고 있습니다.
The circle, once again, is going in this direction.
그런데 현재는 이 황색 곡선의 중앙선이 지워진 상태이고 과거에는 존재했었는데 시각화에서는 이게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However, it's still showing on the visualizations what it used to look like. It used to have line of lanes here. Now it's just no yellow lines here.
이 말은 테슬라의 FSD가 지도 데이터도 일부 활용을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Really weird. It's using kind of mapping to generate on the street here.
여기에 사용된 버전 같은 경우 12.3.6인데 이제 벌써 카메라와 지도 데이터를 복합적으로 활용해서 시각화 자료를 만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But I haven't actually see how long that
그리고 앤디님께서 공유해주신 한국의 시각화 상황입니다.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고 난 다음에 또 한국에서도 시각화가 아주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차량이 많다 보니까 테슬라의 시각화 능력이 정말 뛰어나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이처럼 많은 차량과 사람들을 동시에 인지하고 있으며 또 브레이크 등까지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밖에 웨이모에서도 아찔한 순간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웨이모의 자율주행을 통해서 역주행하고 있는 차량과 사고가 날 뻔했는데 이를 잘 피하는 모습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답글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엘리베이터 운전자를 바라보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미래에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라는 글을 남깁니다. 이제 이게 사람 운전자만이 이런 위험한 역주행을 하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고 어떤 형태로든 자율주행이 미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또 테슬라차님께서 중국 메가팩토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진을 공유해 주셨습니다. 왼쪽에 있는 공장이 기가 상하이가 되고 오른쪽에 있는 부지가 이번에 새롭게 지어지는 중국의 메가팩토리 공장입니다. 보면은 위치가 아주 가까운데 과거 기가 상하이 같은 경우 너무나도 거의 충격적인 수준으로 건설이 빨리 이루어졌으며 그 이후에 생산 능력 확장 역시 세계적으로 역사적으로 볼 수 없을 만큼 아주 효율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리 하나 건너 메가팩토리가 건설이 되고 있고 또 여기 아래쪽 가면은 새로운 부지가 하나 더 있기도 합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렇게 가까운 곳에 신규 공장을 짓고 또 과거에 최고의 효율성을 보여준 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과거 기가 상하이와 비슷한 효율성으로 건설이 되거나 더 빠르게 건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또 동시에 기가 상하이와 이렇게 가깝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물적, 인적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기도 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한 가지 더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는데 바로 중국 정부의 우호적인 정책입니다. 현재 에너지 공장 같은 경우 출입구가 북쪽과 남쪽 두 곳에만 있어서 건설 자재를 운반하는 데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국 정부가 추가 출구를 건설할 수 있도록 허가를 해주었고 이에 따라 더 효율적으로 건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허가가 아주 빠르게 난다. 과거에 확인했던 패스트트랙이 실제 시행이 되고 있음을 볼 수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중국 정부까지 규제와 관련해서 우호적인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메가팩토리 역시 아주 빠른 속도로 건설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즈니스 부분 아주 쭉쭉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봤던 영향 보고서에서 제가 확인하지 못했던 주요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메가팩 프로젝트입니다. 2024년 설치하게 되는 메가팩이 2023년에 비해 75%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는 역사적인 메가팩 설치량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걸 보면은 2023년이 되면서 2022년과 비교해서 크게 성장했는데 지난 5분기 동안 한번 성장하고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메가팩 설치량을 보게 되면 항상 한 5에서 6분기 정도 비슷한 수준을 보여주다가 점프하는 구간이 나오는데 2024년도에 다시 그 점프를 테슬라가 예상하고 있다라고 밝힌 것이고 그 수준이 무려 75%가 되는 것입니다. 연간 설치량 75% 성장이라는 것은 당연히 엄청나게 높은 수치가 됩니다. 이와 함께 캘리포니아에서만 1.2기가와트시의 테슬라 메가팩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가팩이 기가와트로 갔다라는 글이 공식 테슬라 메가팩 계정으로부터 올라왔습니다. 이 기가와트시라는 게 얼마나 큰 수치인지를 보게 되면은 1기가와트시는 1000메가와트시이고 1메가와트시는 1000킬로와트시입니다. 그래서 이걸 와트시로 바꾸면은 10억 와트시가 됩니다. 이 10억 와트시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보게 되면 일반 가정집에서 하루 동안 사용하는 전력 소비량이 30kWh 정도가 됩니다. 즉 1기가와트시면은 33,333가구가 하루 동안 소비할 수 있는 전력이고 1.2기가와트시가 있기 때문에 3만이 넘는 가구가 캘리포니아에서는 정전이 된다 하더라도 문제없이 전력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엄청난 완충 효과를 가져오는 것이죠. 또 단순하게 이런 완충 효과뿐만이 아니라 에너지 저장 장치는 매일마다 전력 가격이 쌀 때 저장해두고 비쌀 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존재만으로 매일마다 수익을 발생하는 수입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메가팩 배터리는 대규모 에너지 완충에 매우 유용합니다 라는 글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또 그 밖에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자원 중 하나는 바로 인재입니다. 2023년에만 590만 건의 입사 지원서를 접수했는데 이는 2020년과 비교하면 64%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에 입사를 원한다라는 것은 테슬라 입장에서는 아주 많은 인재를 골라서 채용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실제 경쟁률을 보게 되면은 0.024%의 지원자만 테슬라에 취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 중에서 0.024%를 골라서 채용을 하기 때문에 정말 알짜배기 인재들만 골라서 쓰고 있는 테슬라의 상황을 볼 수 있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 같은 경우는 각 분기별 사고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붉은색 선 같은 경우는 미국 전체 차량의 평균 사고가 나기까지 주행하는 마일을 나타내고 있고, 연두색 선 같은 경우는 테슬라 차량 중에서 오토파일럿을 사용하지 않을 때 사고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트렌드를 보면은 점점 더 낮아져서 사고가 점점 더 평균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는 오토파일럿을 사용하지 않을 때이고 테슬라 차량을 사용하는 사람이 점점 더 많아짐에 따라서 이 사고가 나는 주기도 평균에 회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오토파일럿을 사용할 때는 사고가 발생하기까지 주행하는 평균 거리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두 선 사이의 거리, 이 차이가 오토파일럿이 사고를 얼마나 줄이는데 기여를 하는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토파일럿만으로도 이렇게 사고를 많이 줄이게 되는데 FSD가 일반화된 세상이 오게 되면은 얼마나 더 안전한 세상이 되는지는 너무나도 뻔한 상황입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 폭스바겐에서 만든 광고 영상인데 아주 잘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일부를 함께 보겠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영화를 보러 와서 아무 의심 없이 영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뒤쪽에서 무언가를 준비를 하죠. 그리고 마치 영화가 시작되는 것과 같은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차량이 주행하고 있는 모습인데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뭔가 조작을 해서 관객들에게 모두 메시지가 동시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확인하는 동안 차량이 사고가 나게 됩니다. 운전 중에 휴대폰을 사용하는 게 사고가 나는 가장 큰 이유다 라는 문구가 뒤따라오게 됩니다. 상당히 잘 만든 광고이죠. 이렇게 사람이 운전할 때는 주의 집중이 아주 중요하지만 휴대폰에 의해서 손쉽게 이런 집중이 흐트러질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기도 합니다. 이 통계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연간 자동차 사고로 인한 사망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수치를 보면은 정말 비현실적입니다. 2022년에도 4만 6천 명이 미국에서만 자동차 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부상을 당한 사람까지 포함하게 된다면 훨씬 더 높은 수치가 됩니다. 또 안타깝지만 이 사고 비율은 2009년 이후부터 꾸준하게 올라가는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앞서 봤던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더 일반화되면서 또 사고는 더욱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매년 4만 6천 명, 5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이게 오토파일럿만으로도 그 수치를 크게 줄일 수 있으며 FSD 같은 완전 자율주행은 이 수치를 훨씬 더 크게 낮춰줄 수 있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하이에서 모델 Y 생산량이 줄어들었다라는 내용이 다시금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내용 역시 3월 말 블룸버그 기사를 통해서 확인을 했던 내용인데 실제 3월 생산량, 4월 생산량 작년 동월과 비교하면은 17.7% 그리고 33%가 내려갔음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조금 더 낮은 생산을 지속할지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불확실한 상황이고, 또 이렇게 생산량을 낮췄다라는 것은 현재 가격에서도 주어진 수요에 어느 정도 대응하는 면도 분명 있습니다. 또 동시에 공식적으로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 모델 Y 생산량이 줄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되는 모델 Y인 주피터 관련 준비를 하고 있을 가능성 역시 존재합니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2일 전 기가 텍사스에 이드라 상자가 들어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시 한번 상당히 큰 설비가 기가 텍사스로 들어가고 있는 장면이 목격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 들어갔던 이드라와 연관이 있는 장비일 가능성 역시 높으며 똑같이 다이 샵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기가프레스를 설치한다라는 것은 생산 능력을 아주 크게 늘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중국에서는 모델 Y 생산량을 어느 정도 낮췄다라는 것이 확인된 상황에서 기가 텍사스에서는 큰 생산 능력을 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죠. 로보택시와 관련되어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 꼭 로보택시가 아니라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자동차 수요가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점점 더 다가오고 있기도 합니다. 기준금리가 자동차 수요에 아주 큰 역할을 하게 되죠. 결국 할부금이라는 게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실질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자동차의 비용이기 때문에 금리가 높은 상황에서는 고가의 자동차 구매가 다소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기도 합니다. 결국 시점은 다르지만 올 하반기 기준금리가 내려갈 가능성은 아주 높으며 정말 늦게 진행된다 하더라도 2025년 1분기 내에는 기준금리가 인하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기준금리 인하가 발표가 되는 순간 전반적인 자동차 수요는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비한 준비를 하고 있을 가능성 역시 존재합니다. 그 다음은 테슬라 리튬 정제소 관련 업데이트입니다. 리튬 정제소 역시 계속해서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리튬 정제소 같은 경우 기존 공정에 비해서 천연가스는 35% 덜 사용하며 그리고 공장 난방부하 같은 경우도 14메가와트 이상 감소하는 형태로 건설이 진행 중이다라고 알려졌습니다. 이제 리튬 정제소 같은 경우 너무 서둘러서 건설을 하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메가팩과는 또 상당히 차이가 나죠. 바로 그 이유가 배터리 가격이 상당히 많이 안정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2022년 리튬 가격이 미친 듯이 솟구쳐서 거의 무한대로 오를 것 같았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니까 다시 과거 수준으로 내려온 상황이고 여기서 더 내려갈 가능성 역시 높습니다. 지금 보시는 리튬은 탄산 리튬 가격이고 또 배터리와 관련해서는 수산화 리튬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분도 분명 있을 건데 탄산 리튬 가격과 수산화 리튬 가격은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거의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배터리 가격이 내려가는 것은 테슬라 측에서는 아주 좋은 흐름입니다. 다만 과거처럼 갑자기 가격이 치솟는다 혹은 현재 미국과 중국 다양한 관세로 정치적인 장벽이 만들어지고 있기도 합니다. 또 동시에 미국에서 생산하는 배터리에는 여전히 보조금을 많이 받기 때문에 만약을 대비한 옵션으로서 리튬 정제소는 여전히 가치가 있습니다. 또 배터리와 관련해서는 테슬라의 긍정적인 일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리튬 배터리 가격 자체도 계속 내려가며 성능이 올라가고 있는데 리튬 배터리뿐만이 아니라 나트륨 이온 배터리 역시 발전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발전의 초기 단계이지만 이 역시 흥미로운 장점을 가지고 있는 배터리입니다. 단 12분 만에 90%가 충전되기 때문에 먼 거리를 주행하는 차량이 아닌 도심 차량에서는 상당히 유용할 수 있습니다. 리튬 배터리와 비교해서 에너지 밀도가 낮기 때문에 주행거리 자체는 조금 더 낮게 되죠. 하지만 빠르게 충전이 된다라는 장점을 통해서 새로운 형태의 전기차 운행 역시 가능해지게 됩니다. 나트륨 이온 전지는 현재 1세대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격 경쟁력 역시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와 동시에 LFP 배터리 역시 점점 더 저렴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배터리 산업 내에서 경쟁 자체가 전반적인 배터리를 더 저렴하게 만들고 더 경쟁력 있는 배터리의 발전을 촉진시키게 됩니다. 그 밖에 다양한 기관에서도 일론 머스크 보상안을 지지하는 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의결권을 행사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불어서 기관 투자자들 역시 일론 머스크를 지지한다는 것은 분명 희소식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론 머스크를 지지하는 이유는 너무나 당연히 지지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지하는 것도 있지만 일론 머스크의 눈치를 봐야 되는 현재 상황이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치고 있기도 합니다. 왜 일론 머스크 눈치를 봐야 하는가? 지금 글은 일론 머스크가 23일 올렸던 글입니다. 스페이스X 같은 경우 추가 자본이 필요하지 않으며 실제로 주식을 매입할 예정입니다. 약 6개월마다 직원과 투자자를 위한 유동성 라운드를 진행합니다. 라는 글을 남깁니다. 스페이스X 같은 경우 정말 전무후무한 기업이고 스타링크도 마찬가지지만 너무나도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투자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일반적으로 투자를 받는 기업이 을의 위치가 되는 게 정상인데 스페이스X 같은 경우 미래가 너무나도 밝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자가 을의 위치가 되게 됩니다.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뿐만 아니라 뉴럴링크, xAI, 보링 컴퍼니 등 차세대 신기술과 관련된 모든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 입장에서도 일론 머스크의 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다면은 일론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있기도 합니다. 이런 중요한 투표에 만약 거부를 하게 된다면 스페이스X를 포함해서 일론이 가지고 있는 미래 기업에 투자할 기회를 잃을 가능성 역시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죠. 또 스페이스X 같은 경우 6월 5일 규제 허가만 된다면 다시 한 번 더 4차 완전체 발사 테스트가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가장 가슴이 뛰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지난 3차 테스트를 보게 되면은 믿기 힘든 순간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스타쉽이 지구 대기권으로 재진입하며 지금 보시는 게 플라즈마이죠. 엄청난 고온이 발생해서 실시간으로 발생하고 있는 플라즈마를 볼 수 있는, 정말 평생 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던 그 광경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이 플라즈마가 발생하는 이유가 엄청난 고온이 발생하기 때문이고, 스타쉽이 지구 대기권으로 재진입하면서 대기에 존재하는 수없이 많은 분자들이 스타쉽이 너무 빨리 너무 빨리 밑으로 내려오니까 바깥으로 나가지 못해서 압축이 되고, 그 엄청난 압축에 의해서 압축열이 발생하고 이게 플라즈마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 엄청난 고온의 플라즈마를 이겨내고 실시간으로 전송을 했던 게 스타쉽이고, 또 이번 4차 테스트 역시 똑같은 모습과 함께 3차 테스트에서 확인되었던 많은 문제점들이 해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불과 3개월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다시 한번 완전체 스타쉽을 발사한다. 정말 미래가 미래다워지는 순간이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발전은 결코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걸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일론 머스크의 노력이 있었고, 일론 머스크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현실이 되었던 것이죠. 그 어떤 국가도 성취하지 못했던 다양한 성취를 다양한 분야에서 이뤄내고 있는 게 일론 머스크이기도 합니다. 또 어떻게 보면은 연관이 없는 것 같지만 그 어떤 것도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를 장기 투자에 연결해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장기 투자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거나 혹은 기계적으로 매월 혹은 매분기 매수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결코 쉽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왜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장기 투자에 대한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이 역시 쉽지 않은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장기적으로 지금까지 만들었던 변화와 또 미래에 만들 변화, 그리고 그 방향성을 이해하는 게 사실 장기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오늘 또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